갈수록 고고하는데 갈수록 닉네임 들어, 들어가는, 선생님 혹시 그거 삼국지 좀 잘 아세요? 기본적으로 닉네임에 갈수록이 들어간다. 그러면 공격하면 안 돼. 왠지 알아? 개쎄. 아, 기본적으로 닉네임에 갈수록 혹은 일기당천 약간 이런 게 들어간다. 그러면 공격하면 안 되는 게 국룰이야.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근데 여러분들, 오늘 내가 전날 드릴 소식이 있어.
권모술수를 논한다.
내가 늘 항상 글로벌 글로벌 타령했잖아.
병보단 나 아니겠.
아니, 삼국지 워에서 글로벌 서버가 생긴다네? 중국이 압세할 수도 있다고 하시는데, 어, 그건 또, 어, 또 끝날 때까지 또 끝난 게 아니라 가지고, 또 그것도 달리, 달라 좀. 왜냐면, 우리가, 우리가 어떤 나라입니까? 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 페이커가 있는 민족이에요. 이게 또, 어, 스토리와, 스토리 또, 스토리에 대해서는 확실히 중국 분이 더 잘할 수 있지. 이게 중국 역사니까. 어, 그럴, 그럴 수도 있는데, 우리 게임의 민족 아닙니까? 페이커의 나라, 페이커를 배출한 우리 게임의 민족으로서, 아, 또, 어, 또 글로벌 서버, 한국, 한국인들이 들어간다 해가지고, 그래, 전투민족, 어, 어떻게 될지 또 모르지 또. 어. 그런 게 어떤 거냐, 여러분들. 자, 게임을 잘하고, 박지성 보였고, 스포츠맨 정신이 있고, 사이보였고, 지더라도 웃으면서 잘 싸웠다, 젖잘사 정신, 졌지만 잘 싸웠다 정신으로 할 수 있다. 약간 이런 거죠, 여러분들. 자, 지금 갑니다. 어, 제가 숨어 있다가 지금 두 부대 집에 보내는 거. 어, 아포로를 보십니까? 와, 보내는 거 보이지? 레전드 진짜. 손상향이랑 마운록 집에 보내는 거 보이지? 와. 와, 뭐야, 왜 갑자기 저기 더 늘어난 기분이지? 이제 일 분 뒤에 오거든? 어, 지금 이제 곽가가 행군하고 있어. 봐봐.
책사는 기본적인 통찰력이 뛰어나야
아, 사 분 걸리네. 어, 가고 있지, 지금. 잘 가고 있지. 사 분 뒤에 이렇게 온단 말이야, 내 성에서. 낙양을 세워라, 내어라니. 빨리 가는 거야. 나 이거 성이전 했어. 빨리 오려고, 여기 근처로. 어, 뭐야. 어, 언제 여기까지 밀렸어? 와, 진짜 이런 모습 보기 힘들어. 네 부대 보냈어, 네 부대. 어. 아, 무슨 개모임이야. 아, 근데 이거 진짜 여-, 여기서 밀리는 거는 자존심 상해. 잘 봐. 이 분 십이 초 뒤에 도착해, 지금. 역돌격이라니. 와. 아, 지금 전쟁이 지금 빡세가지고. 아, 여기 또 오네, 누가. 어, 손상이야? 아, 잠시만. 이건 부끄럽지만 감이 안 될 것 같은데? 확실히 사람이 많다 보니까, 지금 전쟁 중이니까. 아하. 아, 잠시만. 내, 내 길이 아닌 것 같은데? 전보 봐야겠다. 너무 센 것 같은데, 이거? 아, 잠시만. 여러분들, 하지만은, 어, 질 내가 아니지. 질 내가 아니지. 보세요. 응, 아니야. 아, 아니다. 질 것 같아, 이거는. <laughs> 아, 이건 질 것 같아. 어, 온다, 온다. 잠시만.
아, 손상향 오네?
책사는 모름지기 통찰력이 뛰어나야
아! 아, 중지했는데 왜. 다 갈렸어. 아, 잠시만. 와, 자존심 상해. 넌, 아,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아, 지나갑니다가 아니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시만. 이건 아니지. 아, 떨린다. 아, 왜 또 와? 아니, 뭐, 뭘, 뭘, 여기 왜, 뭐, 뭐, 왜 이렇게 뭘 또. 아, 잠시만. <laughs> 아, 못 갈 것 같아. 너무, 너무 세다, 여기는. 여기 너무 센 것 같고, 어, 어, <laughs> 모르겠어. 아, 여기 세 부대 다 있어가지고, 여기 너무 센 것 같아, 여기는. 쫄이냐고? 어, 여기, 아, 여기 좀 쫄 수 있지. 대신 여기 갈게. 여긴 될 것 같은데? 과연? 아, 역시. 보셨습니까? 어, 집에 보내는 거? 근데 나도 왜 이렇게 부상 입었지, 지금? 아, 집에 가야겠, 와. 어, 나도 중상 입었네. 갈수록 고고하는데? 갈수록 닉네임 들어, 들어가는, 선생님 혹시 그거, 삼국지 좀 잘 아세요? 기본적으로 닉네임에 갈수록이 들어간다. 그러면 공격하면 안 돼. 왠지 알아? 개쎄. 아, 기본적으로 닉네임에 갈수록 혹은 일기당천 약간 이런 게 들어간다. 그러면 공격하면 안 되는 게 국룰이야. 아, 진짜. 그리고 닉네임이 약간 독고구패, 귀농현자 이런 듯, 이런 듯한 느낌이다. 공격하면 안 돼. 너무 세. 너무 세. 진짜 이거 진짜야. 어. 뭔가 약간 월명성회 혹은 뭐 약간 네 글자, 이게 한 게임에서는 한 글자가 고인물이잖아요. 어, 여러분들 그런 게 있어. 보통은 알피지 게임 같은 경우에는 닉네임이 한 글자와, 한 글자가 되어야 고인물이거든? 근데 삼국지는 네 글자가 간지야. 뭔가 네 글자고 한자다 이러면 뭔가 좀 근처에 가면 안 돼. <laughs> 그분들 이제 한, 이거 하신 분이지. 아, 잠시만. 여기 봤을 때는, 어, 딱히 그렇게는 아니고, 아, 블랙핑크 트와이스 네 글자라고. 아, 그렇네. 알피지는 한 글자가 간지인데 삼국지는 네 글자. 어, 여기 보이지? 마량계상. 이런 분들 있지. 이런 분들이 진짜야. 진또배기야. 마량계상 혹은 뭐 보자. 여기 유비부환 이런 분들 있지. 이런 분들 진또배기야. 진짜. 여기 한, 삼국지는 한 글자가 그게, 그게 아니야, 보니까. 아, 지존전사 탈락이에요. 지존전사 탈락이에요. 갈수록, 갈수록 들어가면 공격하면 안 된다니까. 세다니까. 갈수록 혹은 일기당천 이제 보이는 순간에 전쟁에서 갈, 앞에 갈수록, 갈수록 뭐, 뭐 이런 거 들어가잖아? 도망가야 돼. 어. 그건, 아, 그거는 이제 아니지. 용호충? 용호충은 아니야, 아니야. 어, 그런 듯한 느낌은 안 돼. 탈락이야. 어, 다시 생각해. 여포! 여포 탈락이야. 왠지 알아? 여포가 아니야. 찐토배기, 이제, 삼국지 찐토배기 선생님들은 여포, 이런 걸로 닉네임 하지 않아. 보통은 이제, 여포라고 하면 이제 일기당천, 혹은 뭐, 뭐, 용감무쌍, 약간 이런 듯한 느낌의, 뭔지 알지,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포라고 하면 이미 삼자랄에서 벌써 탈락이야. 이거 진짜 장난같지? 진짜야, 여러분들. 어, 아, 진짜야. 이게 그 삼국지 게임을 하다가 많이 맞아보면 이 감이 와. 이 사람은 뭐, 봐봐, 귀농연자 이런 분들 있지. 이런 분들은 그 근처에 가면 안 돼. 여포, 등에 뭐 이렇게 약간, 약간 뭐 약간 이런 듯한 느낌이 있지. 그거는 삼국지를 좋아하시는 분. 아, 나는 삼국지를 좀 좋아한다. 어, 이런 분들이고 내가 이런 장수를 좋아한다 이거고, 어, 이제 진또배기 선생님들은 보자. 여포를 보더라도 진짜 무슨 용감무쌍 약간 이 닉네임이, 아, 용맹무쌍 약간 이런 듯한 느낌이어야 돼. 아, 나는 삼국지를 좀 좋아한다. 와, 진짜 큰 딱 보여준다. 윤서는 귀요미 하는 순간 바로 털립니다. 진짜 윤서는 귀요미 이런 닉네임 절대 하면 안 됩니다. 그런 거 하는 순간에 첫날에 바로 포로돼요. 아, 진짜 이게 농담 아니고 그 포로되는 닉네임이 있어. 윤섬이, 윤서는 귀요미 약간 이런 식의 닉네임 하는 순간에 이제 바로 그냥 어, 한 대 맞을 거 두 대 맞는 닉네임. 차라리 윤돌골, 윤동탕 이런 식으로 가야 좀 약간 그렇긴 한데 그 닉네임 잠시만 그건 아니야 내 닉네임이. 어, 저는 윤서야로 해놨어요. 윤서야. 그래서 그런가? 아, 그래서 그런가? 맨날 약간 맞는 듯한 느낌이 들어 갑자기. 어, 쌈돌이 나군티비 그러니까 닉네임 탈락이죠. 내가 만들어 볼게. 쌈돌이를 만약에 삼국지식으로, 아, 랭커식으로 바꾸려면, 어, 용맹무쌈 이렇게 가야 돼. 아, 진짜 삼국지에서, 아, 내가 약간 삼국지에서 한 따까리 약간 이렇게 보이고 싶다. 여포 스킬이 여기 보이지? 용맹무쌍. 그래서 용맹무쌈, 이 쌈돌이의 쌈을 해가지고 용맹무쌈 그렇게 되는 순간 이제 바로 그냥 와, 삼국지 좀 아는구나. 그, 그런 순간 바로 이제 아, 저분, 아, 얘 삼국지 세계에서 좀 했구나 싶은 거지.
너, 너 절대 가만 안 둬.
어? 와, 저 손상향 습격당한 게 크네. 도대체 뭐였지? 모략에? 진짜 사방매복인가? 아, 이건 것 같다. 나도 이거 연구해야겠네. 아, 이거 좀 세네. 이거 사방매복. 와, 이분 대단하신데? 아니, 이걸로 있는지 한번 봐야겠다. 와, 나 처음 봐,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게 상대방의 정보랑 그 모략이 궁금한 적이 처음이야, 지금. 도대체 뭘로 내가, 왜냐면 이게, 아니,
잘 보라고.
죽으러 오라고 하라.
잘 보라고.
죽으러 오라고 하라.
잘 보라고.
난 천하무적이다.
부처에서 울부짖는구나.
정성을 모르겠거든. 주유에게 물어라.
잘 보라고.
오합지졸들 죽으러 오라고 하라.
잘 보라고. 너, 너 절대 가만 안 둬.
천하무적이다.
사방매고, 아, 맞네. 아, 아. 아, 이게 십 퍼센트나 올려줘? 와, 아니, 잠시만. 이걸로, 와, 자, 나 여기에 십 퍼센트라고 안 써져 있어가지고. 그냥 증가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아, 이건 말고 약간 다른 거 올렸는데. 야, 이거 센데? 와, 원래 한 수 배웠네요. 정미양국 선생님한테. 아, 한 수 배웠네. 일단 보급 차이도 있고, 아니, 보급 차이도 있고, 다른 것도 병력 차이도 살짝 있긴 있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다 갈릴 정도는 아니었거든. 질 수밖에 없었네. 어, 준비가 잘 돼 있네. 아, 갑자기 필 받네. 어, 아, 나 저도, 어, 좀 올려야겠습니다.